타이어 전문 매장에서 휠에 스패너를 끼우더니 일부러 훼손한 뒤 교체를 권유했습니다.
본사에서 점장들에게 판매량을 강제로 할당하고.
수백억 원 탈세 혐의를 받고 있는 타이어뱅크의.
타이어 훼손이라면은 공기압 경고등 또는 바람이 낮은 것 같을 때 뾰족한 걸로 타이어 측면 부분을 찔러 바람을 빠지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가위를 이용해서 타이어를 찢을 수도 있고요. 펑크 때우는 송곳 그런 걸로 활용해가지고 또는 목공용 조각도 이런 걸로 활용해서 tread라고 하죠. 타이어 마모 부분을 그런 부분을 뜯어버릴 수도 있어요. 만약에 고객의 성향이 좀 괜찮다, 요거는 고객이 이 정도는 돈을 더 쓸 것 같다, 아니면 타이어 값을 제 값을 못 받았거나 그거를 상환을 하기 위해서 타이어 플러스 휠까지 파면은 휠 마진으로 타이어에서 손해본 된 부분을 상위 매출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휠을 뒤집어서 탈착기에 고정을 시킨 후 파이프와 몽키 스패너로 그 안 보이는 사각지대 같은 데에서 역방향으로 지렛대 힘을 이용해서 제끼는 식이에요. 터졌으니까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싶으신 거죠. 뭐 이렇게 속설이나 이런 게 많으니까 이거는 확실한 팩트는 요런 거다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선량하게 하는 사업주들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구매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이에요. 정당하게.
예, 타이어뱅크 사태와 관련하여 중요한 증언을 해주실 분 한 분을 모셨습니다. 타이어뱅크 점장으로 일했었고 지금은 다른 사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보를 해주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민감한 사안인 만큼 익명과 음성 변조 처리를 요청 주셨고 사업자 등록증과 같은 증빙 서류 등을 저희 내부적으로 철저히 확인했습니다. 예, 써주시기로는 타이어뱅크 내부 고발자 지금 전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제보자분 나와 계시죠?
아, 네네, 안녕하세요.
예, 그 현직에 계셨을 당시에 그 있었던 일, 그리고 최근에 벌어진 일들이야 뭐 저희가 제작 보도를 통해 알고 있습니다만은 소비자로서는 참 부당하다고 생각할 만한 그런 상황이 지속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 측으로도 제보 주신 내용이 크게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요. 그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 가지 먼저 질문 드릴 게 있는데요. 최근에 타이어뱅크 사태 관련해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뭐 가맹점이 아니라 직영점이다, 이걸 두고 썰전이 꽤 치열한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맥락에서 나온 말인가요?
뭐 일부일 수도 있지만은 그 해당의 땅은 전부 다 본사 또는 회장 또는 대표이사 그 땅으로 다 되어 있고요.
예.
땅 주인이 따로 있고 월세를 내는 식으로 개인 사업자는 전부 다 점장이 들고 있지만 실소유권은 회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 사실상 그럼 직영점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이번에 타이어뱅크 사태로 좀 시끄러웠던 그 지점도 직영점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지점 같은 경우는 토지대장을 또 떼보시면 나오겠지만은 그거는 회사 소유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아마 가장 좀 이슈가 될 것 같은 내용부터 보자면 부당한 작업 방식, 그러니까 표현해 주시기로는 악행이라고 해주셨는데요. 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 크게 이슈로 된 휠 골절이 있고요. 타이어 훼손이라면은 공기압 경고등 또는 바람이 낮은 것 같을 때 뾰족한 걸로 타이어 측면 부분을 찔러 바람을 빠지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가위를 이용해서 타이어를 찢을 수도 있고요. 펑크 때우는 송곳 그런 걸로 활용해가지고 또는 목공용 조각도 이런 걸로 활용해서 tread라고 하죠. 타이어 마모 부분을, 그런 부분을 뜯어버릴 수도 있어요. 속히 말하는 깡통 휠이라고 하죠. 뭐 포터, 봉고, 아니면 스타렉스, 엑센트 이런 작은 차 또는 하위 트림에 들어가는 정말 기본형 휠인데, 그거는 정말 두 손으로 쥐고 땅바닥으로 찍으면 구부러지거든요. 그런 거는 정말 쉽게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경우예요.
음, 이번에 커뮤니티에 폭로된 내용은 말씀 주신 내용 중에 휠 굴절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휠 굴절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 가능하십니까?
만약에 고객의 성향이 좀 괜찮다, 요거는 고객이 이 정도는 돈을 더 쓸 것 같다, 아니면 타이어 값을 제 값을 못 받았거나 그거를 상환을 하기 위해서 타이어 플러스 휠까지 파면은 휠 마진으로 타이어에서 손해본 부분을 상위 매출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휠을 뒤집어서 탈착기에 고정을 시킨 후 파이프와 몽키 스패너로 그 안 보이는 사각지대 같은 데에서 역방향으로 지렛대 힘을 이용해서 제끼는 식이에요.
그 최근에 영상 공개된 것과 똑같은 내용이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앞에서 말씀 주신 것들은 다 보도에 나온 내용들이라서요.
네네.
이번에 고객 상담 수법에 대한 이야기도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이거는 전 점포마다 어떻게 판매를 많이 하는지에 대해서 본사 차원에서 교육도 많이 하는 부분이고, 본사 차원에서는 뭐 정비를 감행한 타이어 판매점이라고 당연히 직시되어 있지만은 판매를 최우선적으로 하는 판매 회사예요.
예.
거기는 일단 팔았냐 못 팔았냐에서 먼지를 주기 때문에 상담에 대한 거는 엄청 많아요. 잘 파는 방법이라든지 이거에 막혔을 때 우회해서 돌아가는 방법이라든지 본사 또는 어플에 대해서도 다 상세히 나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뭐 살펴팔기라든지 최대한의 타이어의 약점, 크랙이라든지 연식 이런 거 고객의 정보고 다 확인한 다음에 상담자가 여러 명으로 주고받으면서 무조건 네 개씩 다 바꿀 수밖에 없게끔 최대한으로 상담을 다 돌려가면서 하고 있어요.
그 수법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만약에 두 개를 교환하러 왔다면은 두 개를 탈착을 할 때 거기 휠 옆면 보면은 공기 주입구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인해서 공기를 빼지 않고 딱 멘트 하나를 달려요. 타이어 폐기시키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어차피 이제 교환할 타이어니까 고객은 폐기를 하라 그래요.
예.
타이어 옆면을 찢어버리는 거예요. 고객한테 일단 허락도 맡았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타이어 옆면을 찢어버리면은 복구가 불가능하겠죠. 두 개는 일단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 나머지 타이어들을 무조건적인 상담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주도권은 상담자에게 넘어온 거죠. 이제 환불은 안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도 많이 가르치고 있고, 네 개 판매가 이루어졌다면은 더 이 차 상담, 삼 차 상담이라 해가지고 더 마진을 많이 남는 식으로 상위 타이어를 무조건 판매하려고 들어요. 한 중간 정도 한 십삼만 원, 십오만 원 정도의 타이어를 원했지만은 그 이상으로 매출을 더 올릴 수 있게끔 본사 차원에서는 고객이 호주머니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있을지 어떻게 하냐면서 최대한을 많이 쓰고 하게 상담을 하라, 이렇게 지도를 하고 있어요. 말이 안 되면은 그 상담 멘트로 통하지 않으면은 훼손도 시킵니다.
그러니까 부당한 수법을 하기 위해서 그 상담 단계부터 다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 인원이 없는 매장은 어쩔 수 없이 한두 명이서 한다 하지만은 지점에서 나온 큰 매장들이 보통 시에 한 군데씩은 있어요. 그런 데는 직원이 세 명 내지 다섯, 여섯 명도 있거든요. 한 차에 두세 명씩 꼭 달라붙어서 번갈아 가면서 일 차 상담했던 사람, 이 차 상담했던 사람, 삼 차 상담했던 사람 끝까지 고객의 정보라든지 주행 습관 이런 걸 다 정보를 다 줘요. 상담을 계속하면서 고객의 돈은 계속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그 제가 혹시나 놓쳤을까 봐 다시 질문을 드리는데요. 이 외에 또 다른 내용이 있습니까?
보통 매장에 여러 가지 타이어를 구비해 놓겠지만은 모든 타이어를 완벽하게 있을 순 없잖아요. 재고가 두 개밖에 없을 수도 있고 이날 재고가 다 나갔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돌려서 판매한다고라고도 하는데요. 사이즈를 좀 바꿔서 낀다거나 타이어는 네 가지밖에 없지만은 타이어는 일곱 가지 가지고 있다 이렇게 쭉 설명을 해드린 다음 고객이 어떤 걸 골라도 그 네 가지 중에 나가는 거예요. 가격 가지고 장난질을 치는 거죠. 가상의 타이어를 만들어서 마진이 최고 좋은 타이어가 나갈 수밖에 없게끔.
그러니까 애초에 팔 타이어는 정해놓고 나머지는 그냥 일종의 밑밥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 지점 운영 방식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셨는데요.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바지 사장인데 완전 피라미드거든요. 직원들도 전부 다 본사 소속이 아니고 점장이 개인 사업자를 낸 거다 보니까 본사에서는 직원이 말썽을 부렸을 때 혹은 뭐 퇴직금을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산재를 요구한다든지 그런 걸 전부 다 사업장으로 다 돌려버려요. 본사에서는 가맹점이고 대리점이기 때문에 본사와는 관계가 없다 이런 식으로 다 빼버리고요. 최대한 금액적인 손실을 막게끔 하고 있습니다.
음, 최근에 일어난 사태도 그 바지 사장 논란이 이슈였는데 그것도 논란이 아니라 사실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거는 제가 첨부해드렸던 계약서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저희가 직급 체계 문제 그리고 점장 배출 방식 문제, 이거는 두 가지를 묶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엔 어떤 문제가 있는 겁니까?
직급은 기사, 주임, 대리, 과장, 점장이 부장이라고 쳐요. 성과가 좀 나온다 싶으면은 본사에 가서 면접을 봐요. 면접 보고 테스트 보고 그리고 점장 나가는 식인데 모든 걸 회사가 다 해주고 보증금 칠백만 원 정도만 들고 그 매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지부장이란 분이 점장을 집어서 너 점장 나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마음대로 자를 수는 없어요. 모든 게 다 회사 거기 때문에 평사원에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 가게 자체는 타이어뱅크 본사 소속인 거고, 거기에 있는 뭐 차장, 과장, 대리, 주임, 기사 이런 사람들은 본사 소속이 아니라는 말씀인 건가요?
네. 네네네. 본사에 등록조차 되지 않아 있어요. 매장으로 돼 있어요. 매장 소속이에요.
아, 그러면 사실상 그 개인 사업자 지점장이 가진 가게 지점 소속인 것이지 타이어뱅크 소속이 아닌 거네요.
네네네.
정비소로 치면 블루핸즈랑 같은 맥락입니까?
얼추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 이렇게 하는 이유가 세금이 줄어들기 때문이라고 해주셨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확실하게 세금이 줄어들긴 줄어드는데 사 대 보험 같은 거는 일단 본사에서 지원금이라 해서 그걸 내줘요. 후에 매장에 월 결산을 할 때 청구가 되거든요. 매장을 위한 모든 공과금 쓴 돈을 전부 다 매장에 청구가 돼요.
음, 알겠습니다. 그 사실 지금 답변을 들으면서요, 갑자기 든 생각은 이 문제를 왜 문제 삼고 계시는지 좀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잘못된 거는 잘못된 거고 터질 게 터졌으니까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싶으신 거죠. 뭐 이렇게 속설이나 이런 게 많으니까 이거는 확실한 팩트는 요런 거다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선량하게 하는 사업주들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구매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정당하게.
여기서 궁금한 거는요. 그러니까 이런 만행들이 최근에 문제가 된 그 지점에서만 그런 것이냐, 아니면은 전국에 있는 모든 타이어뱅크가 그런 것이냐인데, 실제로 어떻습니까? 이런 문제가 어느 정도로 많은지 좀 궁금하네요.
각 지부마다 랭킹 같은 게 있는데 뭐 랭킹을 떠나서도 돈 잘 버는 사업주 아니면 흑자가 많이 나는 사업주, 수량이 많이 나온 사업주 그 부분에서 통찰을 대부분 보내는데 통찰했던 내용들을 다 보면은 다 똑같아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할 거 없이 제주도 다 포함해서 다 할 거 없이 거의 대부분 작업을 해요. 읍장사나 정말 조용한 시골 동네 아니고서는 거기서는 인구가 너무 작으니까 소문이 나버리면은 바로 묻히는 거니까 다 작업을 합칩니다.
음, 어쨌거나 부당한 수법이더라도 판매가 됐으니까 실적으로 잡힌다는 거네요.
네네네. 매출을 올렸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일절 터치도 없고 어떻게 이렇게 잘 팔았냐 물어보기도 해요.
음, 알겠습니다. 또 한 가지 궁금한 거는요. 그러니까 이런 만행들을 누군가 알려줬기 때문에 전국 타이어뱅크가 마치 일종의 매뉴얼처럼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냥 이게 누가 알려주는 겁니까? 본사가 일종의 지침처럼 알려주는 건가요? 아니면은 업자들 사이에서 입소문으로 이런 방식이 정착을 한 건가요?
그 평사원부터 올라가는 게 점장이라고 했잖아요.
예.
점장에서도 좀 오래 하면은 팀장, 본사 소속인 지부장, 본부장까지도 가요. 그러니까 점장을 했던 현장에 있었던 옛날에 장갑을 꼈던 사람들이 전부 다 본사에 가 있으니까 공공연하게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조용조용히 있는 건데 알려주는 거는 최초에 들어왔을 때도 뭐 이미 다 하고 있었던 거라 언제부터 시작됐는지는 모르지만 일을 배우는 직원 때부터 이렇게 하면은 고객의 반응이 좀 더 쉽게 나오고 더 쉽게 팔 수 있다, 이런 거를 활용해서 지부, 팀 아니면은 다른 팀, 다른 지부 전부 다 돌려가면서 정보를 활용해요.
음, 사실상 그러면은 그 지점마다 돌고 있는 매뉴얼이 맞네요.
맞습니다. 전국이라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약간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딱 표현하시기로는 이런 악행을 제보자께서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저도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그거에 대한 환멸감을 느껴서 차에 대한 손을 좀 털고 지금 반성을 하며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보시는 분들께서 또 궁금해 하실 만한 건데요. 그러니까 최근에 최초 유포자와 타이어뱅크 간의 합의가 이뤄졌다는 내용도 항간에는 논란이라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혹시 들은 건 있으십니까?
얼마를 받았다든지 그런 거는 확실히 듣기는 들었는데 확실한 팩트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아직 제가 확실치가 않기 때문에 뭐라 하긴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타이어뱅크 업자들 사이에서도 그런 소문이 돌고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더군다나 한 가지 좀 아이러니한 거는 그 사건이 났던 지점이 그 뉴스 난 날 전국 이 등 했어요.
아, 전국 매출 실적이 이, 이 위였다 이 말씀.
전국 판매 수량 이 등 했어요. 정말 아이러니하죠. 진짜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 방금 전에 그 최초 유포자 간의 합의, 그러니까 이게 금액은 알려진 게 없지만 합의가 된 거는 맞습니까?
확실하게는 답을 못 드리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계속 검색을 정보를 알아보려고 해도 어제 봤던 정보들이나 며칠 전에 봤던 정보들이 조금 조금씩 없어져 가고 있더라고요.
아, 정보들이 좀 사라지고 있는 추세인가요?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 지금까지 말씀 주셨던 이런 일들을요, 고객들이 판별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까?
휠 굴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많이 알려져서 이제 좀 알아볼 수 있겠지만, 아, 이거는 많이 사실상 어렵다고 봐야죠.
예.
왜냐면은 일 대일이 아니기 때문에 직원이 아까 말했다시피 다수일 경우에는 감시를 한다 한들 어느 사각에서 작업을 할지는 모르기 때문에 그건 사실상 어렵고요. 그 작업자부터 일단 클린해야 돼요. 어려워요, 판별하기가. 대부분의 사례를 그 인터넷에서 미리 알고 가시면은 아, 내가 당했구나 라는 걸 아실 수는 있어도 막지는 못해요. 다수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막, 막을 수는 없을 거예요.
애초에 그 부당한 행동을 위해서 계획적으로 다수가 움직인다는 거네요.
그렇죠. 한 명이 시선 끌기라고 하는데 사인도 있거든요. 이렇게 약간 제스처를 취하면은 일상 얘기 또는 뭐 타이어 상담 얘기 같은 걸 해요. 어느 정도 상담을 좀 할 줄 아는 직원이면은 두 개밖에 안 하겠구나, 쟤는 좀 싼 거 하겠구나, 아니면은 쟤는 네 개 하고 휠까지 가능하겠구나, 얼추 느낌이 와요. 사람들만 항상 상대하다 보니까 심리도 많이 빨리빨리 꿰뚫는 편인데, 그러면 미리 좀 작업을 준비해 놓는 거죠.
그 이미 이 문제가 공론화가 많이 됐잖아요. 근데 내부 고발을 해야겠다 결심하신 이유가 있습니까?
처음에는 자동차가 좋아가지고 진짜 들어갔다가 어, 자동차도 많이 볼 수 있고 비싼 자동차, 좋은 자동차, 스포츠카 이런 것도 쉽게 볼 수 있어 들어갔다가 돈은 벌게 되었지만은 집이나 친구를 만나면서 하는 얘기가 타이어 얘기, 내가 얼마를 팔았다, 내가 얼마를 벌었다, 점점 너무 자본주의에 굴복해가고 솔직히 말하면 양아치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 환멸감을 느껴서 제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저 역시도 나쁜 사람이 맞고요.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타이어뱅크 본사 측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잘못된 거를 그냥 보여주기식 말고 확실하게 사과를 했으면 좋겠어요. 하긴 뭐 잘 안 움직일 거예요. 회사에서 아마 안 움직일 거예요. 이런 거 한두 번이 아니라 이렇게 크게 이슈된 거는 처음이었지만 잘 안 움직일 거예요. 정말 그 회사 그냥 완전 변화조차도 안 하려는 거라서.
음, 알겠습니다. 그 저희 질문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뱅크의 뒷이야기를 고발해주신 제보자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예, 보신 것처럼 그들의 만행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었습니다. 최근 커뮤니티를 통해 드러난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 그들의 수법은 다양하고 치밀했습니다. 사태가 처음 알려진 이후 전국 각지에서 피해 사례가 속출했고 그 피해 모습은 마치 한 사람이 한 것처럼 일관적이었습니다. 오토포스트 시선집중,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이야기로 마무리하려 합니다. 굳이 다 읽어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이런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갑자기 등장하기 시작한 이 댓글들은 얼핏 기분 좋으라고 하는 소리 같았지만 영상을 제작하는 입장에서 마냥 가볍게만 받아들일 수는 없었습니다. 사실 이원서 피디가 스포트라이트 영상 하나를 만드는 데에는 다른 영상보다 훨씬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저희 여건으로는 더 이상 늘릴 수가 없었는데 그것이 서운했던 구독자분들이 저희 영상 댓글창에 아쉬운 마음을 전한 것입니다. 듣기 좋은 소리여서 기분은 다들 좋았습니다만 결코 가볍게 여길 수만은 없는 구독자분들의 요청이기도 했습니다.
저도 같이 영상을 기획하는 사람인지라 이후부터는 계속 눈치를 보게 되어 같은 주제라도 더욱 좋은 내용을 담아내고자 노력했습니다. 물론 그의 노력에 비하면 세 발의 피겠지만 말입니다. 영상을 공개하면 함께 열리는 댓글창, 제작자와 수용자가 유일하게 소통할 수 있는 대화의 창구이자 어떠한 말도 가능하기 때문에 건전한 토론과 더불어 차마 언급하기도 꺼려지는 말까지 댓글창이 토론장이 아닌 싸움바닥이 되었다는 비판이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분명 역기능보다는 순기능이 더 크다는 믿음은 모두가 갖고 있을 생각일 터, 콘텐츠를 눌러 댓글창부터 살펴보거나 아니면 댓글 기능이 없는 콘텐츠를 덜 찾아보게 되는 심리도 이 때문에 생겨난 것은 아닐까. 올라온 댓글들을 들여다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들의 다양한 의견을 살펴볼 수 있고 때에 따라 이 댓글들이 공론화에 큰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누군가는 뚜벅이, 키보드 워리어라고 비하하기도 하지만 댓글창은 시대의 흐름과 콘텐츠 수용자의 요구를 짐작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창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순기능을 이용하여 정부에서는 국민청원을 운영 중입니다. 일반적인 콘텐츠와 마찬가지로 특정인이 특정 주제에 대한 글을 게시하면 댓글로 동의를 표현하는 것, 이 글과 동의수를 통해 시민들의 다양한 생각을 엿볼 수 있고 입법까지 이끌어낸 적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단순히 생각하는 댓글의 파급력은 그렇게 큽니다. 최근 저희 영상 댓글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말은 서비스센터나 기업의 대처, 그리고 법과 제도를 지적하는 댓글이었습니다. 실제로 비슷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의미인 동시에 그 말에 공감하는 사람 또한 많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가장 많이 지적당하는 제조사는 여전히 불멸의 일 위, 그리고 댓글에서 그렇게 많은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이 국민청원으로 올라오자 얻은 동의수는 이 정도였습니다. 이것은 자동차 시장과 소비자가 처한 현실은 아닐까. 비록 댓글을 통해 얼마나 유입이 되었는지, 얼마나 잘 알려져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우리의 자동차 시장이 처해 있는 오늘의 현주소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시선 집중이었습니다.